안녕하세요. 김찬호가 대신 경매해주는 차 김대차입니다. 오늘 나온 이곳은 분당에 위치한 현대 글로비스이고요. 점검할 차량이 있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잠시 후에 점검할 차량 만나보시죠. 이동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볼 차량 앞에 도착했고요. 제네시스 EQ900 3.8 GDI AWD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연식은 2016년, 최초 등록일 2016년 6월 22일, 적산거리는 50,525km고요. 색상은 오닉스 블랙입니다. 경매장 평가점은 A6를 받았고요. 자, 그럼 엔진룸, 외관, 실내 순차적으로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엔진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룸 좋고요. 엔진 누유 없습니다. 자, 그럼 바로 외관 확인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10% 정도 남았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한 20% 정도 남았습니다. 네, 하부 긁히는 적 없고요. 전동 트렁크 보고 계십니다. 이건 광택 작업하면 없어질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붓터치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긁힌 흔적 있고요. 하부에. 여기도 하부에 긁힌 흔적 있습니다. 바로 실내 확인해 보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보이고요. LCW, LDW 내장되어 있습니다. HUD도 있고요. 여기 보시면 적산거리 50,525km 확인되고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있고요. 모니터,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보고 계십니다. 보시면 블루링크, 하이패스 룸미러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뒷자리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뒷자리에도 열선 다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있고요. 자, 그럼 자가진단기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차량 통신, 현대자동차, EQ900, 엔진 제어 가솔린, 3.8 GDI, 자기진단, 자기진단 결과 정상입니다. 자동 변속, 자기진단, 자기진단 결과 정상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EQ900 차량 실차 점검 마쳤고요. 경매를 받으셨을 경우 타이어는 교환을 해야 돼요. 그리고 외관에는 아까 광택으로 다 없어질 정도의 잔기스밖에 없습니다. 실내는 깨끗한 편이고요. 앞범퍼 하단 쪽에 기스가 있습니다. 그 부분은 좀 찝찝하신 경우에는 도장이나 아니면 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거 빼면은 뭐 차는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엔진 누유 없고요. 엔진음도 굉장히 좋고요. 잠시 후에 경매가 시작되면 이 차량이 얼마에 시작을 하고 얼마에 낙찰이 되며 중고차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비교해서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 경매장으로 이동을 해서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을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비가 와서 영상이 고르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김대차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김찬호가 대신 경매해주는 차 김대차였습니다.